여러분 힘차게 이 학기 시작하셨습니까? 많이 놀지도 못해서 방학 같지도 않은 방학을 보내셨을 테고 또 개학을 했는데도 개학한 것 같지 않은 느낌이실 것 같아요. 오늘은 팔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다음 주면 벌써 구월이죠. 가을이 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가을 타시나요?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가을 타는 청소년이라는데 여러분 이번 가을 부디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합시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박수치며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우리 광명하게 비치고 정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 주의 친절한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이 절로 고백하면 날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광명하게 비치고 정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주의 팔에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할렐루야.
계속해서 예수님의 비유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 특별히 신약 성경을 읽다 보면 많은 경우에 만나게 되는 등장인물이 바로 바리새인과 세리입니다. 지난주 말씀, 예수님께서 잃은 양의 비유를 들려주시는 그 현장 가운데에도 바리새인과 세리가 있었습니다. 주로 그리고 성경에서 바리새인들은 나쁜 캐릭터로 등장하죠. 근데 바리새인들을 다시 한번 편견 없이 바라보자면 그들은 구약 성경을 마스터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율법 지키는 데는 아주 최고로 앞서 나가는 사람들이었죠. 율법은 구약 성경에 기록된 여러 가지 규칙을 말하는데요. 우리에겐 그냥 율법이 뭐 지키거나 말거나 하는 그런 법 중에 하나 정도로 느껴질 수 있겠으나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게 아주 중요한 법이었습니다. 마치 오늘날 우리가 지키는 법과 같은 법이었던 거죠. 이런 걸 어려운 단어로 실정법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자동차 속도 위반을 하면 삼만 원 벌금, 주차 위반 딱지가 붙으면 사만 원 벌금 내야 하는 것처럼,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정해놓은 법을 지키지 않는 것과 같은, 아니 더 나아가서는 더 무거운 법이었는데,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격을 상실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과 아주 큰 연관이 있죠. 그런 의미에서 바리새인들은 아주 훌륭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구보다 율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고 누구보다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평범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율법 박사인 바리새인들을 존경했습니다. 그렇지만 왜 성경에서는 이렇게 부정적인 인물로 묘사됐던 걸까요? 오늘 말씀 말미에 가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또 다른 등장인물, 바로 세리입니다. 지난주 말씀에 잃은 양 비유를 듣기 위해서 모여들었던 사람들 가운데 바리새인들과 세리가 있었다 그랬죠? 그 말씀 기억하시나요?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여기서 우리가 의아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그냥 죄인들이 나왔다고 하지 아니하고 죄인과 세리들이 나왔다고 얘기합니다. 죄인과 세리를 구분했어요. 세리가 죄인이 아니어서였을까요? 아니요. 세리는 죄인의 범주 안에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아주 죄가 많은 사람들이라고 여겨졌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혐오했던 대상이었죠. 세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 전달하는 이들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 속에 있었던 인물들과 비교해 보자면 친일파를 떠올릴 수 있겠죠. 심지어 세리들은 필요 이상으로 세금을 걷어간 다음에 로마에는 보낼 만큼만 보내고 나머지 더 많이 남겼던 것들은 자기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삭개오가 그런 세리였죠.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세리였던 삭개오가 남들을 속여서 빼앗았던 것들이 있다는 것을 솔직히 예수님께 말씀드리는 장면을 통해 세리들이 얼마나 나쁜 짓을 일삼았는지, 같은 민족인 이스라엘 민족들의 등을 쳐가지고 몰래 돈을 빼앗아서 자신의 주머니에 넣는 일들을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리들은 민족의 배반자, 죄인 중에 죄인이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비유 속에도 요 세리와 바리새인이 등장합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누구에게 들려주고 계시다고요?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혹시 여러분 자신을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사람이신가요? 아, 아니시군요. 아이, 그러면 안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라고 할 줄 알았습니까? 꼭 들으셔야 합니다. 한국말과 예수님 말씀은 끝까지 들어봐야 합니다. 자, 예수님의 비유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성전으로 올라간다. 당시에 성전은 언덕 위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간다고 표현을 했죠. 하지만 요 올라간다는 이미지는 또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간다 라는 의미를 품고 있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지금 바리새인과 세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지금 바리새인이 기도를 하고 있는데 벌써 사용하는 단어들이 아주 고급집니다. 지금 바리새인의 기도를 요즘 우리 말투로 조금 번역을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지 않는 사람이고 나는 정의롭지 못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성적으로 문란한 사람도 아닙니다. 아주 거룩한 사람이죠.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 세리와는 아주 다른 사람입니다. 그래서 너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바리새인의 이 기도 어떤 것 같아요? 좀 재수없죠잉. 근데 아직 바리새인의 자랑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도 드리나이다 하고. 아우, 잘났다 그죠잉. 바리새인은 지금 자기가 얼마나 경건하고 거룩하고 헌금을 잘하는 사람인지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반면 세리의 기도는 어땠을까요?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바리새인의 기도와는 달리 세리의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어려운 단어 사용하지도 않았습니다. 사실 세리가 기도하러 올라갔다는 것조차 상당히 놀라운 일입니다. 성전을 향해 언덕을 올라갈 때 성전을 오가는 많은 사람들이 세리를 바라보면서 어떤 시선을 보냈겠어요? 으융, 세리짓이나 그만두고 오지. 뭔 꼴에 기도야 기도는. 예, 세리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면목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바닥을 쳐다본 채 눈물만 떨궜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만약 제가 하나님이었다면 세리에게 이렇게 대답했을 겁니다. 알아 이놈아, 너가 죄인이지 누가 죄인이겠냐? 하지만 반전, 우리 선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평소에 율법을 잘 지키고 성실하게 살아온 바리새인이 아닌 죄인 중에 죄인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죄인 중에 죄인인 이 세리를 의롭다고 하셨을까요? 그건 바로 십사 절 뒷부분에 나온 것처럼 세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낮췄기 때문입니다. 반면 바리새인은 자신을 높였죠. 성전에 도착해서 기도할 때 서서 따로 기도한 모습을 보니 사람들 앞에서도 자신을 조금 높인 것 같고요. 기도할 때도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께 계속 얘기하는 걸 보니 하나님 앞에서도 자기 자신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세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이고 눈물만 떨구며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세리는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철저히 낮췄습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계속해서 철저히 낮춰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갈 때 나 자신의 모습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드세우는 게 아니라 그저 엎드리고 죄인이었던 세리가 올려드렸던 기도처럼 나는 죄인입니다. 나에게 잘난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예배하는 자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십니다. 또한 우리의 삶이 예배라는 걸 절대 잊지 마십시오. 주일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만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의 평범한 일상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예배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앞에 언제나 나 자신을 낮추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거듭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세리의 기도를 기억합니다. 자신이 죄인이며 자신이 불쌍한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며 자기 자신을 낮추며 나아갔던 모습을 기억하오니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높이지 않고 내세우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가을이 다가옵니다. 선선해지는 이 날씨 가운데 책도 많이 읽으시고 성경 말씀도 많이 읽으시고 이번 가을 하나님과 좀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안녕!